이 한 그릇이 당신의 활력을 되찾아줄 거야. 야, 요즘 몸이 좀 허하고 기운이 없지? 그럼 진짜 염소탕 한 그릇 해봐야겠어. 우리 조상들이 천년 넘게 보양식으로 여겨온 염소탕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는 걸 알려줄게. 한의학에서 염소고기는 온열성 식품으로 분류돼 동의보감에서도 양고기는 성질이 대열하여 기를 보하고 중초를 따뜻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어. 특히 정력 증진에 관해서는 정말 탁월해. 한의학적으로 염소고기는 신양을 보하는 대표적인 식재료야. 신장의 양기를 푹 돋워주면서 남성의 정력과 생식 능력을 강화시켜줘. 본초 강목에서도 남자의 허로와 정력 부족을 치료한다고 명시되어 있을 정도니까. 그리고 혈액순환 개선도 정말 좋아. 염소고기의 따뜻한 성질이 혈맥을 통하게 해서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한테 특히 도움이 돼. 겨울철 냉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염소탕 먹고 몸이 확 달아오르는 걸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기력 회복에도 최고지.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허 상태, 즉 만성피로나 기운 없을 때 염소고기가 비위를 튼튼하게 해서 소화 흡수를 도와줘. 그래서 몸이 허할 때나 병후 회복기에 염소탕을 권하는 거야. 봐봐. 우리 조상들이 괜히 보양식이라고 한 게 아니야. 특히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몸도 따뜻해지고 활력도 되찾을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봐. 몸이 달아오르면서 진짜 기운이 솟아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건강한 겨울나기 염소탕 한 그릇으로 시작해보자.